이 힌트는 px를 이렇게 표현하세요 라는 의미죠. 얘가 만약에 6이 아니라 뭐 다른 숫자 k다, 5다 이렇게 하면 이 뒤에다가 플러스 5 달아주면 돼요. A 대입하면 5 되고 B 대입하면 5 되고 6 대입하면 5 되고 이런 의미로 볼 수 있으니까. 그 다음에 P의 1은 1-a에 1-b에 마이너스 5가 마이너스에 20이다. 요거 나누면 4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건 전개해 봅시다. 1 빼기 a 더하기 b 더하기 ab는 4. 여기 ab가 10이라 그랬으니까 넘기면 a 더하기 b는 7. 더해서 7 되고 곱해서 10 되는 게 2랑 5겠죠. 자연수를 했으니까. 그래서 A랑 B가 순서는 모르겠는데 AB가 2랑 5 한 개씩 그냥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PX는 x-2에 x-5에 x-6, 그 다음 x-3으로 나눈 나머지는 P3이니까 3 대입하면 1, 3 대입하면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 해서 6.